가자 롱 바이. 아따 <laughs> 롱디가드 갑니다. 가자 가자. <laughs> 뱀 나오는 거 아니지 진짜. 왜 왜 왜 왜?
이거 I will introduce what is this.
어? 우리 이거 뭐야? 아, 이거 아시는 분 여러분, 나 알아 이거.
What this?
이거 가시. 나 초등학교 때 많았어. 이거.
우리 call เจ้าชู เจ้าชู glass.
음. 짜오추? 짜오추 glass? Why?
Because when we walk, they go with us.
어, 어.
Every go with every people, then they we call it เจ้าชู
이거 어렸을 때 많이 봤죠. 이거 한국어로 뭐라고 하죠? 도깨비풀 맞다. 도깨비풀.
เจ้าชู
음. 저 어렸을 때 고, 이거 때문에 고생 진짜 많이 했는데 옷에 있는 거 뗀다고. 롱 가자. 롱이 근데 잘 따라온다. <laughs> 아이고 롱 귀엽다. 오 여기, 어, 여기 가도 돼? 아 여기 지금 주인 없어가지고 가지 말래요. 오해받는다고. 롱 가자. 머니 머니. 왜 풀 뜯어먹는다. 배고파.
뭐 먹고요.
풀 먹어요 롱이.
어, 어, 오빠 할머니.
아 왜? 어, 할머니 있어? 어, 가도 돼? 가도 돼?
<laughs>
다이마이 사디캅. <laughs>
오빠, 왜 이렇게
할머니 뭐 아시죠 저기?
ตักน้ำอ่ า <laughs> 아, 갈래.
빠이 빠이 다이마이. 아 물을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봅시다. 여기가 할머니 어, 농작물 키우는 곳이라 가지고 지금 건기라 가지고 물이 없어 가지고. 와 여기 진짜 예쁘죠. 조금 이따가 옵시다. 할머니 일단은 뭐라 여기 할머니가 그거지. 네 번째 사촌 언니의 엄마.
여기. 응.
어. 아 물을 가지고 해서 농작물 물 주려고 땅을 파시는 것 같아요.
ผักผักกาด
어,
นี่ถั่วฝักยาว
이거 bean long bean.
어, 팡야오. 아러이 마이캅.
อร่อย
<laughs> 저기 가도 돼?
เจ้า
<laughs> 여기 이렇게 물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물을 파서 와 진짜 힘드시겠다. 오히려 그냥 물 하면 안 돼?
ฮะ
물 있잖아, 집에 있는 물 안 돼?
But so far, it's okay.
여기 웅덩이 이렇게 파셔가지고 신기하다.
Just we have to build 이거 ourselves, then moon will come.
아, 오라 추워이? 내 도와드릴까 할머니?
그래.
어, 내 도와드릴게.
어떻게 해?
어떻게? 저 ask how to 추워이.
몰라.
오빠 까울리 싸나이.
그냥 하지 마. 롱.
어, 그냥 하지마. 다 마른 거 봐요. 지금 건기라 가지고.
Dry. Oh my god.
음, so dry다.
가뭄 ใช่ไหม
어, 가뭄이죠. 오, 한국어 잘한대 오히려.
When we come with L 여기 문เยอะๆ 개일도 있어.
어, 케일도 있어?
거기도 할머니 할머니 거기도.
어, 알았어요.
아, 롱?
어, 롱이 왔다. 왜 물 마시려고?
<laughs> 할머니 몰라.
어, 왜, 왜, 배고파? 왜, 왜 이래, 왜 이래.
Maybe he want us to follow him.
어? 왜, 어디가? <laughs> 신나는 것 같다. 재밌는 것 같은데요? 나 못 올라가, 롱아. 내가 추워할게. 자, 자, 이거 들어봐.
You can water here got two water.
어, 겁먹. 어, 자.
But don't waste her money. <laughs> Don't waste her water, okay?
알았어, 알았어. 우리 어떻게?
<laughs> 응.
여보?
โอ้ ใช่ถังใช่ถัง
<laughs> 아, keep in 여기.
ใช่ถัง ใช่ถังเออ
아, 아.
워터?
โอ้แบบนั้นแหละ
<laughs>
오. 어,
นะ
재미있어?
어, 재미있어.
한국 없어 이렇게?
한국 없어.
<laughs> 거기도 full,ไม่ full now.
아, 같이? 어, 알았어.
<laughs>
เอา
자, 어휴. 또 한국 사나이를 보여줘야지, 그치, 오이라?
아, can you go 거기?
한국 상남자 갈 수 있지. 어, 이렇게 해서
아, 할머니 갈 수 있어. 오빠 갈 수 있어?
갈 수 있지.
아, 오케이. 오빠 this is 마지막. 여기 합, 거기 합.
아이고, 무겁겠는데.
응.
พอก่อนเนาะ
갈 수 있어?
자, 어떻게 해, 이거?
<laughs>
เฮ้ ยมันอย่าทำอย่าทำ เดี๋ยวมัน เดี๋ยวอย่า หกล้ม
이렇게? 다이, 다이캅, 다이캅.
No, no.
เดี๋ยวจะหกล้ม
Uh, she scared you will you will fall down.
อืม
어, 다이캅. 어, 어떻게? 이렇게,
เออ
<laughs>
이렇게?
เออเออเออเออเจ็บบ่าโอ้ ไหวไหม
아우, 다이캅, 다이캅. 오, 오, 무겁다, 이거.
내가 <laughs>
오. 아.
오빠 조심해. Water 많이 없어 나?
เอาเดินไป
어, 지금 너무 아프다.
นั่น น่ะบอกแล้วว่าไม่ไหว บอกแล้วไม่ไหว ยก
뭐래?
다시 나내 오라 니.
อย่าทำอย่า ทำ
아, 이거 어깨 빠지겠다, 이거.
เลือกอะไม่เคยทำมันหนักนะ
어, 아이고, 어깨 잽.
오빠 쌍남자?
아, 아, 거터카.
할머니?
아, 어, 할머니가 저보다.
สนุ กดีเนาะ
아, 근데 어깨 빠질 뻔했어요, 저. <laughs>
할머니 쌍남자.
아, 거터, 거터카.
Oh my god. 오빠 할머니 아 cabbage you want?
어? 아, ไม่เป็นไรครับ ไม่เป็นไรครับ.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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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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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이야, 빠르다. 건강한데요? 쌩쌩한데, 아직?
와, <laughs> 잘 뛴다 롱이 오늘.
아, 롱 허키 기타요.
<laughs> 롱 기다려. 가자. 롱이 딱 기다리고 있네. 롱디가드. 근데 롱이랑 요즘에 정말 친해진 것 같아요. 항상 오라 롱 원래 할아버지 집 앞에 있어요.
롱디갓?
근데 nowadays 우리 집 앞에 있어요. You know?
<laughs> 진짜?
어. 저희가 이제 조금 막 챙겨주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오늘 요리 뭐 해줄 거야, 오이라?
ผัดกะเพรา
파카파오? 와, 여기 오이라 그림이다 여기. 우와, 진짜 이쁘다.
아, rainy season ขอ you know หลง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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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stop looking up. <laughs> 여기 와, 여기 와.
왜?
I will show you something.
뭐야? 알았어. 뭐?
여기 I will show I have magic.
아하. 매직? 뭐야? 오! 오!
네.
오! 여러분 봤어요? 봤어요?
<laughs>
네, 봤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마술이에요. 대박이다 이거. 잠시만, 스톱 스톱. 어디 어디? 어. 우와, 봐요 봐요. 우와, 어떻게 했어?
I will give you energy.
알았어. 에너지 줘 빨리. 빨리 에너지. 아, 에너지.
Uh, you can do.
오.
Mm, you can do now by your hand.
한번 해볼게요. 보이죠?
여기 여기. 헤라, touch.
쭉. 오, oh my god. 이건 뭐야 이거? 오, 보여요? 오, 생물을 죽여요. I'm killer.
응. 음.
와, 이거 오일한테 얻은 마법입니다. 오 my god. 오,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음.
어떻게 했어 이거? 대박이다.
<laughs>
와, Teacher.
네.
마스터 할까? 마스터, 마스터.
나는 닥터 스트레인지.
닥터, 닥터 스트레인지 끽?
응.
그럼 닥터, 닥터 오, 오트레인지. 부부 공갈단. 데이스의 키공, 키공. <laughs>
이거 is we call 마야랍.
마이알라.
Uh, when we touch is will 네.
어. 시골 여자죠, 오일이. 어렸을 때부터 시골에 자라가지고 이런 거 잘해요. <laughs> 잘 알더라고요. 롱 힘들지? <laughs> 롱 힘들지?
야,ไปแล้ว
어디가? 빠이나이.
한라베 지지기.
아, <laughs> 진짜?
옛날에. 응.
이거 아까 하고.
어, 어, 까파오. 이걸로 요리해?
응.
이걸로 진짜 요리한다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진짜 길거리에 있는 걸로 요리한다는데요.
Last time 나 여기. 길거리 아니야.
파카파오라고.
Sometimes ลงพี่พี่ here maybe.
앉아.
<laughs>
<laughs> 야, 롱이 오줌으로 큰, 네, 야채를 한번 오늘 요리에 써서 한번 먹어볼게요.
Last time อร่อยใช่ไหม
어, 페로몬 함유. 어. 이 시골에 살면요, 시골에 살면 뭐 딱히 많이 살 필요가 없대요. 이제
And you can ask from neighborhood when you want something.
음, 롱, 자, 물 마셔자. 아, 물 에이에스엠알입니다. 목마르지?
Fly อะ
응. 오이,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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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오이, 괜찮아? 음, 맨발이, 어, 맨발이네요, 보니까. 맨발 발 안 아파?
หนาวอย่าสินแต่ชินพันไม่ชินย่ออยู่เด่น ลั่นลั่นเราเฮียเข้าสุด number one and ไปเอามา hit me เยอะๆ because they clean but I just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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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thout without ชินบัน then go inside the home a lot of dust then เยอะๆ you know before they hit I know they will hit me so I went to เหมียวจิบ and wear a lot of pants
어. 왜? 어. 아, 진짜.
then ไม่เจ็บ
음.
อ่าฮะ
오, 잘하는데?
Many people said 이렇게 더 맛있어 than gas.
어. 진짜 시골 여자다.
<laughs>
어, 진짜 시골 여자다.
ปิ้ง 비비큐.
이게 오리가 요리한 거? 우와, 맛있겠다. 이게 비비큐예요. 바베큐고, 이거는 오리가 요리한 파카파오 무. 잘 먹어보겠습니다.